할렐루야. 참으로 우리는 왜 이렇게 불평이 많은 세대에 살아갈까요? 한 시간 기도하고 하루 종일 부정적인 말을 한다. 이거 될 말은 아닙니다. 우리는 요청하는 기도보다 좀 응답되어 너무 감사합니다. 좀 더 긍정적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가면 어떨까요? 모세를 따르던 이 무리, 그들의 불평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림으로 내가 들린 대로 그들에게 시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축복받은 사람이다. 사랑해 주세요보다 사랑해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잘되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나를 긴급히 만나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을까요? 참으로 이런 얘기할 수 없을까? 우리 한평생 살아오면서 참으로 주님이 이 모양처럼 되돌아보셨습니다. 함께 하셨습니다. 곧 백신이 접종된다고 하는데 뭐 내일 모레부터 되는지 뭐 그런가 본데, 백신이 접종된다고 하니 참으로 TV 뉴스를 보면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 너무 놀랐습니다. 저는 백신이 준비 안 돼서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마음으로. 왜 빨리 백신을 준비 안 하느냐고, 왜 빨리 안 하느냐고, 뭐 때문에 빨리 안 하느냐고, 그런 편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백신을 빨리 준비 안 하냐고 저처럼 난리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안전하나 안 안전하냐 이거 가지고 따지는 거 보면 너무 놀랐습니다. 안전한지 안 한지 지금 누가 알겠습니까? 어느 정도지. 처음 코로나가 왔는데 어떻게 안전하다 안 하다 그걸 가지고 자꾸 따질 수가 있겠습니까? 구해 오느냐 안 구해 오느냐 난리를 하다가 이제 오니까 대통령 너부터 맞아라 이런 것 같습니다. 저는 저부터 맞고 싶습니다. 빨리 맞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 생각할 때 참 국민성이 참 묘하구나. 대통령부터 먼저 맞고 정부 관료부터 먼저 맞으면 자기부터 살려고 한다 이럴 겁니다. 그렇죠? 자기부터 살려고, 저거부터 살려고 한다 이럴 겁니다. 야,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참으로 정치한다는 것은 참으로 힘들구나, 어렵구나. 뒤에 맞으려고 하면은 또 안전성이 확보가 되니까 자기들은 살려고 한다 이럴 거다 이 말입니다. 저는 좌파 아닙니다. 그렇다고 극우도 아닙니다.
극우도 싫어요. 좌파는 더욱 싫어요. 먼저 맞으면 자기부터 살려고 한다. 뒤에 맞으면 안전성이 확보 안 되니까 뒤로 뺀다. 야, 이런 얘기 들으면서 참 중간에서 보는 우리들은 참 어느 쪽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맞으면 좋죠. 먼저 맞으면 좋죠. 미국은 50만 명이나 죽었다고 하잖아요. 우리는 1만 명도 안 죽었잖아요. 미국은 우리나라 인구의 4배 정도 되는 것 같죠? 한 2억 정도 되니까요. 그런데 50만 명이다. 와, 우리는 4배가 되면 12만 5천 명 정도로 죽어야 되는데 우리는 사실 2만 5천 명도 죽은 것은 아니죠. 1만 명도 아니죠. 참, 우리나라 국민은 참으로 위대합니다. 얼마만큼 이 좁은 나라에서 거리두기를 하고 우리가 사업을 못하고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다 묵묵히 참아주었습니다. 친구들이 족구하고 있느냐 물었더니 족구도 못한대요. 깜짝 놀랐습니다. 왜 그러냐 했더니 한편에 4명씩 하는데 양쪽에 8명이라서 그 신고해서 제재하러 와서 못한다고 합니다. 참 우리 이런 나라 살아간다는 것 밖에 사는데 참 한심하지 않습니까? 지하철 콩나물처럼 버스도 마찬가지죠. 그러면서 그 운동하는 것까지 다 말리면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욕을 얻어먹는데도 왜 대통령은 서로 하려고 할까요? 참 이해하기 힘들어요. 대통령은 왜 서로 하려고 할까? 지금 서울시장 서로 하려고 합니다. 부산시장 서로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서울시장, 부산시장 자동 개표하고 난 후에 수개표도 꼭 한번 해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국민이 아무 소리 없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좀 이렇게 해봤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좀 며칠 늦으면 어떻습니까? 지난번 국회의원 선거 후에 다시 재검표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안 한 것 같아 보입니다. 왜 안 한 것일까요? 이런 것이 우리 국민을 불신하게 하는 것 아닐까요? 뭐 절차를 따라야 되겠죠. 재검표한 쪽에서 경비도 되겠다 하면 해야 되겠죠. 정치 얘기는 안 하고 싶습니다만 그러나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아가니까 달나라 국민도 아니고 하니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걸 생각해 봅니다. 동물은 먹을 것 있으면요. 그리고 암놈 쑥놈 자기들에게 어떤 시간만 가지고 나면 그냥 만족하며 살아갑니다.
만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사람은 만족 이상으로 행복한 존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명예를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 명예의 상처를 입지 않도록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늘 행복할 수는 없잖아요. 늘 행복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행복했던 순간들이 우리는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즐거웠던 순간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옛날에 먹을 거 없을 때 키 작은 통일부 쓰러지지 말라고 키 작은 통일부 가지고 먹을 걸 챙기고 아쉬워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은 질로 얘기하지 양으로 얘기하지 않지 않습니까? 질로도 마음껏 먹고도 남아서 그냥 음식 쓰레기로 버리는 것이 누구 집 할 것 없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런 것만 생각해보면 참으로 옛날에 어려웠던 힘들었던 기억을 다 쏟아버리고 이런 세상에 살아가구나, 이런 세상에 살아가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기쁨도 슬픔도 누구에게나 똑같은 양으로 주어지는 것은 아니나, 그러나 똑같은 양이 아닐지라도 받아들이는 사람이 다르게 받아들입니다. 송두리째 슬픔의 사람으로 살아간 사람이 있는가 하면 송두리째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기도 똑같이, 햇빛도 똑같이, 밤과 낮도 똑같이 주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똑같이 줍니까? 진짜 똑같이 줍니다. 있는 사람 없는 사람 할 것 없이 똑같이 줍니다. 아마 공기까지 햇빛까지 권력 있는 사람이 가져간다, 돈 있는 사람이 가져간다 이러면 어떨까요? 그래서 송명시는 공평하신 하나님이라. 엄청나게 공부를 잘하고 권력도 있어도 그가 예수 몰라서 지옥 간다. 내게 좀 부족함이 많고 내게 좀 답답함이 많고 내가 좀 부자해도 예수 아는 것, 이거 나 가진 것이 좀 적어도 예수 알고 천국 간다는 것, 그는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지난 1년 동안 우리가 얼마나 꽁꽁 얼어붙었습니까? 앞으로 1년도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자기 돈도 아닌 거 마음껏 준다고 하는데 왜 선거를 앞두고 돈을 또 준다고 하는지, 이런 게 참으로 오해를 사고 미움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당장 안 줘도 5월달쯤 줘도 우리는 좋습니다. 안 줘도 좋습니다. 어차피 자기 돈 아니잖아요. 내 돈이잖아요. 내 돈으로 나에게 인심을 쓴다. 도무지 이해하기 힘듭니다. 우리 아이들, 우리 손주들 얼마나 짐이 무거울까 생각해보면 그런 돈 받고 싶지도 않습니다. 받고 싶지도 않습니다. 참으로 우리는 기분 좋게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어떻게 가족도 못 만나고, 어떻게 친구도 못 만나고, 어떻게 함께 구내 식당에서는 마음껏 밥 먹는데 어떻게 마음껏 밥을 먹지 못할까요? 교회에서 1년 내가도 쌀 한 부대를 사놨고 그대로 있을까요? 아예 그대로 한 번도 해먹지 못할까요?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이런 일 다시는 겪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겪지 말아야 되고 말고요. 우리는 살아 움직이는 존재입니다. 서로 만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함께 걸어가야 할 존재입니다. 그리고 함께 살아가야 할 땅입니다. 이 땅 위에 살아가면서 참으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서로 편해지고 부대끼고 이러다 보니 서로 관계가 좋아지는 것인데, 이런 거 서로서로 물론 다 조심하잖아요. 누가 자기가 아프자고 하겠나요? 누가 힘들자고 하겠나요? 전 국민에게 그냥 키트 한번 줘가지고 전 국민에게 일시적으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왜 그거는 못합니까? 전 국민에게 그냥 25일 밤 전 국민이 스스로 자가 키트하고 신고하라 이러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우리를 힘들게 할까요? 마스크 안 써도 되도록 전 국민에게 하룻밤 30일 날 한번 하자, 내달 1일 날 한번 하자, 그럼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외국에 들어오는 것만 잡으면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재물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건강이 기쁨을 주는 것입니다. 건강이 즐거움을 주는 것입니다. 명예가 정의를 지켜가야 되는 것이고 법이 우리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아주 양심적인 사람 보고는 법이 없어도 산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양심적인 사람은요, 법이 그를 지켜줍니다. 법이 없으면 맞아 죽습니다. 법이 없으면 맞아 죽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법, 사랑의 법, 양심의 법, 이런 것은 우리에게 더욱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살아갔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찬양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너희는 세상에 빛이요 너희는 세상에 소금인데 당신은 왜 거기서 갈 곳 잃어 방황하는가? 너희는 사랑의 예수님을 너희는 세상에 전해야 하는데 당신은 왜 도리어 주님을 원망하는가? 들리자매 너를 부르는 주님의 음성, 보이자매 너를 찾는 주님의 모습, 너의 죄악의 짐 모두 벗어버리고 우리 예수님만 영원토록 찬양하세. 이번 세상에 소망이요 주님은 너희의 능력이신데 당신은 왜 거기서 힘을 잃고 헤매이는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 주님 너희를 천국에 인도하는데 당신은 왜 주님을 따르지 않고 멀리 하는가? 들리지 않니 너를 부르는 주님의 음성, 보이지 않니 너를 찾는 주님의 모습, 너의 죄악의 짐 모두 벗어버리고 우리 예수님만 영원토록 찬양하세. 감사합니다.